안녕, 책 읽어주는 상아의 상아야. 오늘은 내가 아기 돼지 삼형제를 읽어줄게. 옛날 옛적에 <clears throat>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 삼형제를 낳았어요. 아기 돼지들은 무럭무럭 자라 엄마 돼지보다 더 커졌지요. 어느 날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들한테 말했어요. 이제는 엄마 집을 떠나 너희 힘으로 살아보렴. 첫 번째 돼지가 첫 번째로 길을 떠났어요. 첫 번째 돼지는 밀짚을 한 아름 안고 가는 아저씨를 만났어요. 아저씨, 저한테 그 밀짚 좀 주실래요? 집을 지으려고요. 그러렴. 첫째 돼지는 밀짚을 엮어 집을 지었어요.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뚝딱 지었어요. <clears throat> 배고픈 늑대가 첫째 돼지를 찾아왔어요. 똑똑, 아기 돼지야, 아기 돼지야, 문 좀 열어줄래? <clears throat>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. 절대로 안 열어줄 거예요. 안 열어주면 훅 불어 날려버리지. 후. 늑대가 입김을 불자마자 첫째네 집은 하늘로 날아갔어요. 늑대는 첫째 돼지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. 둘째 돼지가 두 번째로 길을 떠났어요. 둘째 돼지는 나뭇가지를 한 지게 지고 가는 아저씨를 만났어요. 아저씨, 저한테 그 나뭇가지 좀 주실래요? 집을 지으려고요. 그러렴. 둘, 둘, 둘째는 나뭇가지를 대충대충 포개어 집을 지었어요. 땀은 두어 방울 흘렸지만 뚝딱 쉽게 지었어요. 배고픈 늑대가 둘째 돼지를 찾아왔어요. 똑똑, 아기 돼지, 아기 돼지야, 문 좀 열어줄래? 안 돼요, 안 돼요. 절대로 안 열어줄 거예요. 안 열어주면 훅 불고 흥, 흥 불어 날려버리지. 후, 늑대가 입김을 불자 둘째네 집이 흔들렸어요. 흥. 늑대가 세게 콧바람을 불자 둘째네 집은 홀랑 날아갔어요. 늑대는 <clears throat> 둘째 돼지를 두 입에 나눠 먹었어요.
셋째 돼지가 세 번째로 길을 떠났어요. 셋째 돼지는 벽돌을 한 수레 끌고 가는 아저씨를 만났어요. 아저씨, 저한테 그 벽돌 좀 주실래요? 집을 지으려고요. 그러렴. 셋째 돼지는 벽돌을 차곡차곡 쌓아 집을 지었어요. 땀이 뻘뻘 흘리며 지었어요. 배고픈 늑대가 셋째 돼지를 찾아왔어요. 똑똑, 아기 돼지야, 아기 돼지야, 문 좀 열어줄래? 안 돼요, 안 돼요. 절대로 안 열어줄 거예요. 안 열어주면 훅 불고 흥 불고 에치 해서 <clears throat> 날려버리지. 후, 에치. 셋째는 집은 끄떡하지 않았어요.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. 늑대는 셋째 돼지에게 장에 가자고 꾀었어요. 좋아요. 몇 시에 갈까요? 오후 3시에 만나서 같이 가자, 아기 돼지야. 셋째 돼지는 한 시간 일찍 장터로 출발했어요. 장터에서 버터 만드는 통을 사서 언덕을 넘어가는데 저 아래에서 자기를 기다리는 늑대가 보였어요. 셋째 돼지는 후다닥 통 속으로 숨었어요. 통이 언덕 아래로 대굴대굴 대굴대굴 대구르르. 아, 늑대 살려! 늑대는 꽁무니가 빠지게 도망쳤어요. 지친 늑대가 셋째네 집 문을 두드렸어요. 아기 돼지야, 아기 돼지야. 조금 전에 커다란 통이 깔려 죽을 뻔했지 뭐니. 하하, 그 통 속에 바로 내가 있었지요. 으, 너를 잡아먹고야 말겠어. <clears throat> 늑대는 지붕으로 올라가 굴뚝 속으로 들어갔어요. 셋째 돼지는 큰 솥에 물을 끓이고 늑대를 기다리다 풍덩! 늑대가 빠지자마자 솥뚜껑을 덮어버렸어요. 그 뒤로 셋째 돼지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. 끝. 오늘 책은 어땠어? 재밌었어? 그럼 내일은 더 재밌는 책을 들고 올게. 안녕.